이번에는 주택 재개발 조합의 조합장이 업무상 횡령을 하고 또 불법 행위를 저질러서 조합장이 해임이 되었는데, 이 조합장에 대해서 저희가 재개발 조합을 대리해서 손해배상 청구를 해서 승소한 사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원고는 저희 측이 재개발 조합을 대리했는데 경기도 구리시에 있는 주택 재개발 조합입니다. 이천칠 년도에 설립 등기도 마치고 상당히 사업이 진행된 조합인데, 불법행위 손해배상 청구 소송에서 피고인 조합장이 한 일억 이천만 원 정도를 업무상 횡령을 했다는 사실로 고소가 돼 있었고요. 조합장은 이 공소 사실로 인해서 유죄가 확정이 되었습니다. 징역 육 개월이 확정이 되어서 교도소에 간 상태였는데, 횡령을 했으니까 그 돈을 저희가 반환 청구하는 거는 당연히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업무상 횡령으로 고소가 되고 또 유죄 판결을 받았으니까 조합에서는 총회를 열어서 이 사람을 해임을 했습니다. 같이 일을 하는 집행부들, 뭐 이사나 감사들 다 해임을 했어요. 해임을 했으면은 새로운 집행부가 들어와서 사무를 처리하면 되는데, 이 사람이 해임이 되고 교도소 들어가기 전에 자기는 해임된 것을 인정할 수 없다라고 하면서 해임총회 결의에 대해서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도 하고 무효확인 청구 소송도 제기를 하면서 사무실을 안 비워줬어요. 그래서 이 사람을 해임한 저희 쪽 의뢰인들이 이 사람을 저희 해임총회에 의해서 내보내기 위해서 나가서 사무실 쪽으로 갔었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문을 잠그고 경비업체를 불러가지고 아무도 못 들어오게 한 겁니다. 경비업체를 불러가지고 약 일 년 정도 사이에 경비대금을 한 십이억 정도 대금을 냈습니다. 해임총회가 해임 결의가 되고 자기가 그 효력을 인정하지 못하겠다고 한 소송들이 다 패소했으니까 조합장으로 권한이 없는데 다 조합장의 권한으로 돈을 쓴 거죠. 그래서 결국은 구속이 되고 교도소에 가고, 그 다음에 저희가 이 사람을 해임총회했던 가처분과 해임총회 결의 다 승소하고 나서 총회 결의에서 저희 쪽 의뢰인이 조합장으로 선출이 되었습니다. 이게 돈이 나간 걸 그때 알게 되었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조합이 손해를 입었으니까 이 조합장에 대해서 저희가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를 했습니다. 안 써도 되는 돈인데 썼다라고 해서 저희가 그 부분은 전부 다 승소를 했어요. 저희가 주택 재개발 조합이나 재건축 조합, 지역주택조합 등등등 사안에서 조합장 또는 뭐 조합의 임원들이 횡령을 하거나 배임을 하거나 하는 경우도 있고, 또 조합에 손해를 끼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비대위가 만들어져서 해임총회를 해서 잘못된 집행부를 쫓아내고, 그 다음에 새로운 집행부가 들어가서 전 집행부의 잘못된 것들을 다 감사하는 적발감사를 법무법인이 나서서 그걸 하고, 그 보고서를 토대로 민형사상 조치를 해서 찾을 수 있는 부분을 환수를 하는 이런 패키지가 있으니까, 이런 조합에서 문제가 있다 싶은 분들은 전문 변호사에게 도움 받으시면 되겠습니다.